후! 여러분들 응원 소리 진짜 잘 들린다.
真的有大家的应援我都有听得很清楚哎，
약간 여러분들이 하나가 된 기분이었어요.
感觉上大家就是融为一体的感觉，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제
真的很棒。
오늘의 마지막
其实已经是今天的最后一个单元了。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시네마의 세 번째 상영작은 뭘까요, 여러분들?
Cinema 的第三部上映作品，大家猜是什么呢？
What? No. 바로바로 액션.
就是动作片。
자, 액션 장르니까 좀 몸을 써야 되나 보네요.
那如果是动作片的话，应该要动动身体，对吧？
제가 뭘 해야 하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那请告诉我一下，我该做什么呢？不是的，
아니라고. 문제는 총 세 개고요.
一共有三个问题，
두 개 이상 맞춰야 성공이라고 합니다.
要答对两题以上才算成功。
이번에도 역시 실패하면 벌칙이 있다고 하고요.
这次也是失败的话会有处罚，
벌칙은 이따가 또 공개를 하신다고 합니다.
但是他们说之后才会公开到底是什么处罚内容。
자, 그럼 바로 도, 도, 뭘, 근데 뭘 하는 거지? 자, 도전해 볼게요.
所以到底要做什么啊？我来挑战看看。
칸, 칸, 칸. 오, 같이 맞추는 거네.
所以是大家一起猜的哎，所以大家一起，
우리 모두가 같이. 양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와.
所以把我的双手移到我的胸前，
양손 모두 손등이 보이도록 한대요.
然后要让我的手手背朝外。
아, 이게 동작을 따라해보고 안무에서 떠오르는 노래 제목을 외쳐주면 된다고 합니다.
所以他就说，就我做这个舞蹈动作，然后想一下说，猜一下说到底是什么歌名，
네. 그러면 그 상태로 두 손을 위아래로 교차시켜.
然后保持这个动作，让双手上下交叉。
저 양손을 가슴 앞쪽으로 가져와.
所以手要放在这个胸前，
이 양손 모두 손등이 보여야 되고,
而且两只手要看得到手背，
그 상태로 두 손을 위아래로.
然后维持这个姿势，然后两双手上下，这是这样吗？
이건가? 이건가?
是这个吗？
세 번, 그러니까 안무를 여러 번, 삼 번 안무, 아! 어. 세 번, 아니, 사, 삼 번에서 말해줬던 안무를 여러 번 반복하래요.
所以要重复第三的这个动作。
이게 무슨 안무야?
这到底是哪一首歌的舞 蹈？
양손을 가슴 앞쪽으로 가져와.
然后双手要移到胸前，
그리고 그 상태로 두 손을 위아래로 교차시켜.
然后用这个姿势，双手要上下交叉。
아는 사람?
有谁知道？
어, 어디 어디?
哪里？
어디?
哪里？
화사의 나!
是花洒的那吗？
아니래요. <laughs> 아니래요.
不是，他说不是。
바로 아닙니다. 동작이 틀렸대.
他说我的动作 错了，所以我这样的动作是错的 吗？
지금 제가 한 동작은 맞나요? 아, 일단 동작부터 틀렸대요.
哦，他说我的这个舞蹈动作是错的，
가슴에 손을 붙이지 말고 앞쪽으로 가져와야 되고
所以手不要贴在胸前，要往前。
두 손을 위아래로 교차시켜.
所以双手要上下交叉。
이게 무엇일까?
这到底是什么呢？
이게 뭐지?
这到底什么啊？
아시는 분?
有谁知道？
어, 알아요?
哦，你知道吗？
아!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파트! 아, 아파트. 이거? 근데 이거 그럼 설명이 잘못됐어요.
所以这样的话是那个说明的文字错了啦。
봐봐요. 손등을 갖고 오래.
看，但他叫我手要放胸前，而且手等手背要看得到，然后还要上下交叉。
손등이 보여야 되는데 얘를 위아래로 교차시켜. 이게 어떻게 아파트, 아파트 이거냐고요.
这个文字怎么可能是阿帕图啊？
근데 맞췄네요.
可是你猜对了耶，
우리는 하나야.
我们是一体的。
자, 다 같이 쳐봅시다.
然后大家一起来跳哦。
에? 에? 노래가 나온대요.
哦，他会放歌。
이걸 내가 이렇게 했던 거야?
跟我刚这样的哦。
아, 이걸 내가 이렇게 했던 거야.
所以我刚刚是用这样的动作哦。
그러니까 손등을 위를 보게 해서 했는데 야, 내가 잘못 읽은 건가?
是我刚没有看懂这个 文字吗？
아, 근데 뭐 어떻게 해서 맞췄어.
不管了，反正我还是猜对啦。
어쩔 수 없이 맞췄어.
总之还是猜对。
우리는 하나라고.
我就跟你们说了，我们是一体的啊，同一队。
지금 우리는 하나고 스태프분들이랑 브이에스라고.
我们是同一队，然后我们要对抗工作人员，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所以我们要赢。
왜 나랑 브이에스 하냐고.
你们为什么要跟我对抗呢？
일단 두 번째 해봅시다.
好，那我们先来看一下第二题。
자, 두 번째. 양팔을 펼치래요.
我要张开双臂。
이거는
这个，这个 guilty，
Guilty. 이거잖아요.
就是这个吧。
저 옷을 이 안으로 손을 넣기엔
可是我现在这个衣服实在是没有办法把手放进去，
여기서 바지를 벗어야 돼.
就要在这边的话，我要把裤子脱掉。
나 그럼 가오슝 다시 못 와.
这样我就再也没有办法来高雄了。
태민 선배님의 Guilty였습니다.
是泰民前辈 的guilty，但是我不能跳，但你们可以跳。
자, 그럼 대신 여러분들이 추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쳐도 아무 말 안 할 거야.
你们你们跳的话，没有人会说什么的啦。
내 눈에만 담아볼게.
我自己看就好。
자, 노래 주세요.
请下音乐。
타임, 타임, 노래 꺼주세요.
暂停，暂停。
하시라고요.
我我叫你们跳，
하시라고요.
叫你们跳哦。
자, 알려드릴게요.
我教你们，
양팔을 펴고 올리세요.
双手张开，然后手往上，
입 쪽으로 갖다 댄다.
然后贴在这个嘴唇旁边，不是这个，
이거 아니고. 약간 멋있게 잡아.
比较帅一点。
자, 노래 주세요.
好，请下音乐。
노래 꺼주세요.
好，请音乐停。
이거 아니라고.
我就跟你说不是这样啊，
<laughs> 일단 근데 내가 맞췄다.
可是我猜对喽，
오케이. 우린 하나, 우리, 아, 우리 하나지.
我们是同一队。
<laughs> 우리 하나, 우리 맞췄어요. 자, 세 번째.
第三题，
가봅시다. 오른손을 굽혀서
右手要弯曲，
뒤통수에 올리래요.
然后放到那个后脑勺那边，
무릎이 밖을 보도록 하면 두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然后双脚要大幅的打开，然后膝盖要一下往内，然后再往外。
무릎이 안을 보고 했다가 어? 어? 이게 뭐지?
这是什么？
아? 아, 오, 오! Hey girl. Hey girl, hey girl.
你说什么？
뭐라고요? Boom Boom Bass? 오! 저 카메라 한번 잡아주세요.
哦，相机可以，呃，摄影机可以拍他一下吗？
감동해. 한번 쳐주세요.
你可以跳一下吗？
정답은요?
正正解释。
Boom Boom Bass라고 합니다. 우와!
그게 무슨 리액션이야?
你们这个反应是什么反应啊？
에 오, 이게 뭐야?
这个是什么反应啊？
자, 가봅시다. 아, 이걸 약간 쓰는 거 아니야?
来哦，跳一下，这样是好像扫下去 吧？
이렇게 막? 이게 올린 채로가 아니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是这样子对吧？
오케이. 어, 맞췄잖아.
哦，答对了耶！
우리 한 팀이라고.
就跟你们说，我们是同一队的，我们一起答对了。
우리, 우리가 해낸 거라고. 이렇게 해서 세 문제를 다 맞췄습니다!
这样子我们就答对了三题喽。
와. 이제 뭔가 맞췄는데 좀 찝찝하지.
人家明明就答对了，你们是内心觉得有点好像有点怪怪的。
나도, 나도 우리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
我也不知道原来我们这么厉害。
근데, 뭐, 어떡할까요, 감독님?
可是，那导演你觉得现在该怎么办呢？
우리 다 맞췄는데.
可是我们都答对喽。
뭐 이렇게 드라마, 뭐 미스터리 액션까지 상영이 종료됐대요.
所以这样子的话，我们就是剧情片，然后动作片、悬疑片都已经播完了。
오, 신기하다.
好神奇哦！
<laughs> 나도 리액션이 살짝 고장이 났거든?
我也我的反应有点故障了。
오, 감독님 어떡해요?
导演该怎么办？
<laughs> 감독님이 감독님 여기서 음 축하드립니다. <laughs>
导演刚刚在耳机跟我讲说，嗯，恭喜你。
어, 벌칙 안 받아도 되는 거죠?
所以这样我就不用被处罚了，对吧？
그거 말고 그거 어려운 거
不是那个啦，我要男的，
그거 그거 그 옮기는 거 저희끼리 얘기 좀 할게요.
那个。我们自己先讨论一下哦。
<laughs> 그거 여기 아닌가요?
不是那个吗？那个吗？
네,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那我要来用那个。
오케이, 벌칙.
好，处罚，我用难的。
제가 어려운 걸로, 어, 어려운 거 못했어요. 어렵대요.
我听说很难，
얼마나 어렵길래.
到底有多难呢？
일단 연습은 안 해봤거든요.
我就完全没有练习哦，
저는 막 그런 거 벌칙 같은 거 연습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因为我其实不太喜欢练习罚处罚这件事情。
<laughs> 일단 한번 가져다 주십시오.
那请先拿给我。
어, 들어옵니다. 에?
我来了，进来了。
에? 에?
긴 젓가락으로요.
要用长的筷子，
펄을 옮기래요.
然后叫我用长筷子夹珍珠。
근데 나는
可是我啊，
그냥 원래 긴 젓가락이 있는 줄 알았어.
我原本以为说是有那个长的筷子，这是你们自己做的吧？
직접 만드신 거네요. <laughs> 우리가 이래서 모자이크를 못해.
我们就是因为这样子，所以才没有办法帮你马赛克啊。
그래서 엄마한테 어쩔 수 없어.
所以就对不起喽。
응. 어, 근데 어디, 이 초록색을 잡아야 돼요?
所以我是要握在这个绿色这边吗？
여기, 오케이. <laughs> 아, 어렵네.
哦，蛮难的耶。
해볼게요.
我来试试。
해볼게요. 젓가락으로 펄을 열 개를 옮겨야 된대요.
我要用这个筷子夹十个珍珠，
어, 해볼게요.
我来试试。
니하오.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那我要来开始喽。
기다려봐.
等一下哦。
얼른. 어, 이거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我好像还蛮会夹的耶。
하나, 둘, 셋, 넷, 다.
三四五六个、
여, 일곱,
七个、
여덟, 아홉, <laughs>
八个、九个、
열.
十个，结束了耶。
끝났는데? 감독님,
导演，
제가 이 정도.
我就是这样子的人哦。我成功喽，
성공했습니다! 일단 뭐 쉽네요.
嗯，蛮简单的嘛，
어, 제가 운동을 해서 그런가?
应该是我有运动的关系吧。
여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시네마 문을 닫을 시간이 왔어요.
那就到了我们 Cinema 要打烊的时间喽。
오늘 재밌었어요?
大家今天觉得有趣吗？
뭔가 콘서트랑 팬 콘서트랑 기- 느낌이 좀 다르죠?
就是演唱会跟 fan con 是完全不一样、不一样的感觉，对吧？
뭔가 팬 콘서트는 여러분들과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因为 fan concert 可以跟大家多一点对话，我觉得很不错。
그리고 콘서트는 노래를 더 많이 들려드릴 수 있어서 좋고,
呃，演唱会的话是可以多唱一首，多多唱一些歌给大家听，我也觉得很好。
그러니까 이 얘기는
所以我的意思是说，
앞으로도 두 개 다 만나자는 <laughs> 얘기예요.
就是以后我们都要透过这两种方式来见面啦。
오늘, 오늘 저도 너무 재밌었고,
今天我也觉得非常的开心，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장난을 정말 많이 치거든요.
因为我是对喜欢的人，我很常跟他开玩笑。
오늘 역대급 장난을 진짜 많이 친 것 같아요.
我今天感觉上是历代的，就是开最多玩笑的时候，
그만큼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니까
就表示我有那么的喜欢你们，那么的爱你们，
엄마한테 이르지 마시고요.
所以不要跟他妈妈告状哦。
문별 착하다고 얘기해주세요.
哦，你们要跟妈妈说文心很乖。
잠깐만, 통역사님 왜 중간에 웃으세요?
那刚翻译老师你为什么中间在偷笑？
원씨, <laughs> 정말 방금 이랬어.
你刚刚这样子了，
진짜 통역사님.
老师，
네, 오늘 통역사님 덕분에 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嗯，托老师的福，今天也很有趣。
谢谢老师. 자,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真的非常感谢你们今天来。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요.
我要唱最后一首歌了。
참 많이 아쉽네요.
哦，真的很舍不得哎。
근데 또 여러분들이 이 곡을 어떻게 또 잘 해주시냐에 따라서
那依照跟大家应援的这个好坏，
에? 시네마 연장 영업 여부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会来考虑说我们 Cinema 要不要延长营业时间。
准备好了吗？ Make some! Let's go!